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힘입어 어디를 가시든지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다윗의 다섯 번째 도피처 아둘람굴 두 번째 시간으로 시편 백사십이 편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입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첫째로 시편 백사십이 편은요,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표제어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삼백삼십사 페이지에서 이렇게 시편 백사십이 편에 대하여 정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굴에 있으면서 자신의 외로움과 곤고한 처지를 노래한 것이 시편 백사십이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표제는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를 볼 때 다윗은 어떤 처지였습니까? 첫째로 원통함과 우환의 처지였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이 절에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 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내가 억울한 사정을 주 앞에 털어놓고 나의 모든 어려움을 주께 말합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심령이 속에서 상한 처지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삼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 자, 이때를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내가 이처럼 위축되어 절망하고 있을 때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동 번역에서는 숨이 넘어갈 듯 허덕일 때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숨이 넘어갈 듯 어려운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자신의 처지를 심히 비천한 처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육 절 말씀 보세요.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나는 너무나도 비참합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내 자신을 볼 때 내가 너무나 비참하게 모든 일이 안 되고 망가졌을 때에 도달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자, 다윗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고백하였습니까? 다윗은 눈물겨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백사십이 편 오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또 육 절에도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눈물겨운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보상해 주심으로 의인이 다윗을 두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혼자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둘람 굴에서 많은 사람들을 다윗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마치 울타리가 되었듯이 다윗을 이렇게 둘러서 도와준 거죠. 시편 백사십이 편 칠 절 말씀 보세요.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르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대하시리니란 무슨 뜻입니까? 히브리어 가말로, 이것은 보상하다, 상을 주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상을 주셨습니다. 그 상을 주신 결과 다윗의 주변에 많은 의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여덟 번째 도피처가 그일라인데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아둘람 굴에 사백 명이 모였습니다. 근데 이들이 점점 점점 불어나서 이제 육백 명으로 늘어갔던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궁극적인 보상은 무엇입니까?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상을 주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르리이다라는 말씀은 더 나아가 훗날 다윗이 왕이 되어서 많은 의인들에게 칭송받을 것을 나타낸 겁니다. 사백 명이 육백 명으로 불어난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윗이 왕이 되므로 많은 의인들이 다윗을 칭송하게 될 것을 나타낸 겁니다. 구속사적으로 볼 때는 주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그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주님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시고 많은 의인들을 보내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말씀편에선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의인들을 보내주시는 큰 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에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많은 의인들을 보내주시는 기적을 체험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적이 오늘날 이 시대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도 많은 의인들을 보내주심으로 그분들과 함께 반드시 교회를 회복하고 구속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